유난히 더웠던 지난 여름이었어요. 우리 회원님들 발표회 준비하느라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 자리가 오늘 가능하게 되었어요. 여러분들 열심히 해주신 학성에 제가 감사를 드리고 그 열심히 한 거 실수 없이 실력을 발휘하시길 바랍니다.
오늘 철저하게 어제 좋은 꿈을 꾸시고 오늘 그 반응을 잘 이끌어내는 분들에게 인기상 8분 정도를 뽑아서 드리는데 AI 시대에, 그죠? 기계가 많이 해결을 합니다. 그 다음에 기계만으로 안 된 거는 이 심사자문단을 여기 세 사람을 제가 같이 <laughs> 모셨습니다. 심사단을 향해서 눈짓을 자주 하거나 그러면은 점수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여러분을 열심히 준비하신 거 잘 즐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우리 회원분들 화이팅 하세요.
네. 두 번째 사랑가, 사랑가하고 그 다음에 춘향가 중에 사랑가 대목하고 이어서 그 아주 이색적으로 남도 육자배기 흥타령에 나오는 흥타령에 얄궂은을 이어서 불러주시겠습니다. 김정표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.
도련님이 춘향을 얻고 한번 놀아보는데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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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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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이히 이히 내 사랑이로다. 에도 내 사랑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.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. 둥글둥글 수박 두 봉지 떼뜨리고 강릉 백청을 따르르 두어 씨는 발라버리고 붉은 저 움푹 단간짓으로 먹으려느냐. 아니 그것도 나는 싫소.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.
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. 강동지 기루차니 외가지 단천에 먹으려느냐. 지금 덜덜 개살고 작은 도령 서는데 먹으려느냐. 어디 갈 거라 뒤태를 보자. 어디 오너라 앞태를 보자. 아짱아짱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. 빵 웃어라 이 속을 보자. 아이고 대고 하나 성화가 나네. 열과체인 운명일세. 사랑이 무엇길래 원수도 못 보는 눈이라면 차라리 생기지나 말 것을. 눈이 멀었다고 사랑조차 멀었던가. 사월 봄 바람에 백화가 피어나듯 성이 말라 벌나비 찾아가듯 사랑의 그림을 찾아 일기설기 맺으리라. 아이고 대고 나 성화가 나네.